본문 말씀을 통해서 레위지파의 은혜, 레위지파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얻게 하시고 이제 정복하여 그 땅을 분배했습니다. 이때 레위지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 그들에게 베푸신 것은 레위지파는 제사장 지파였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가리켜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 영적 레위지파에 해당하는 것이라 생각을 하고, 이 레위지파에게 베푸신 은혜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혜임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레위지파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첫째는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은혜였습니다. 받은 것을 가지고 은혜라고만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것도 하나님의 큰 은총으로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14절 보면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12지파 가운데 각자마다 땅을 분배받아서 가장 북쪽에 얻은 지파도 있고 가장 남쪽을 얻은 지파도 있고 또 바닷가 쪽을 얻은 지파도 있고 중심부 기묘한 위치에 얻은 지파도 있습니다. 큰 곳을 얻은 곳도 있고 작은 곳을 얻은 곳도 있었는데 레위 지파는 아예 땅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은혜가 될까? 이 레위 지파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주시는 것도 취하시는 것도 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 것이며 때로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시고 주지 않으시는 것에 대해서 욕심으로 구하지 말 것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사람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보다 주어지지 않은 것에 더 많은 관심이 있어서 거기 항상 목말라 있고 어떤 경우에는 보상 심리를 갖는 경우도 있습니다. 믿지 않는 세계에서는 그렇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허락하시는 거나 허락하지 않으시는 거나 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도 이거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는다 그러면 얼마든지 주실 수 있지만 내게는 허락지 않으셨다. 그렇게 받는 것이 지혜요, 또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은 것을 어떻게 억지로 취하려 하게 되면 이제 거기에서 사람의 욕심이 나올 것이고 방법적으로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는 방법이 나올 것이고 거기에 거짓되는 것이 나올 것이고 결국 무엇인가 원하는 것을 얻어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은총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여호수아 앞에 보게 되면 이 여리고성을 정복한 후 아이성 전투에서 큰 실패를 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는가 하니 하나님께서 분명 그 여리고성을 정복한 후 그 누구라도 그 땅에 있는 것을 취하지 말라. 그 성에 있는 것을 취하지 말고 다 하나님께로 돌리라 했는데 쉽게 말하면 허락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른 전투에서는 노략물도 없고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 전리품을 취하는 것이 가했어도 여리고성에서는 허락지 않았다는 겁니다. 허락하지 않았으면 하나님이 주지 않으시는 것으로 알아야 되겠는데 그때 탐심을 품었던 한 사람이 그것을 자기 장막에 감추고 그 결과 그가 손에 얻긴 얻었지만 그러나 더 많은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노력을 하거나 좀 더 수고하거나 혹은 우리의 부주의나 게으름 때문에 없다 그러면 힘써 노력할 일이지만 어떤 경우는 내가 노력하고 힘을 써도 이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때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지 않으시는 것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따라 과하게 어디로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하는 것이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에게, 다른 지파에게는 다 허락했지만 유독 그들에게만 허락하지 않은 것, 왜 나에게만 없냐, 그런 관점을 가지고 나가면 사람이 마음속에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이 쌓이겠죠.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은 아닐 겁니다. 이제 우리 가운데 제한되고 부족함이 있고 없는 것이 있을 때, 내가 노력하고 수고했어도 이것이 내게 이르지 못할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신 것으로 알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 안에서 우리가 만족해야 됩니다. 이것이 레위 지파들, 오늘날 영적 레위 지파와 같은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은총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묵상할 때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 다른 가정들, 다른 교회들, 거기는 허락했지만 우리에게는 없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비난과 불평으로 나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지 않은 것 바꿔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을 생각하여 그것을 깊이 있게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은혜를 받아요. 둘째는 무엇이 그들에게 은혜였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신 것이 은혜였습니다. 다른 지파들은 땅을 분배받아 그들의 수고를 가지고 경작하기도 하고 혹은 그들의 소유물을 키워서 번성케도 했지만 이 레위 지파에게만은 그 땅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서 경작할 밭도 없고 그러한 상황이었으나, 그런데 다른 지파와 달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또 그 제물을 그의 양식으로 삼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그들의 은혜였습니다. 14절 다시 보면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안 주신 게 아니죠. 다른 지파들처럼 그러한 땅을 주지 않았으나 그러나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었다는 겁니다. 무엇이 그들의 소유, 그들의 거처할 근거가 되었는가 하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다.
결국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힘은 다른 형제들, 다른 땅을 기업으로 받았던 그 형제들이 하나님을 진실이 섬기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충분히 가질 때, 그때 레위 사람들도 함께 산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거 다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린 거니까, 그런 제사를 드리는 백성들이 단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성도들의, 그 형제들의 영적인 상태가 레위 사람들에게는 양식이 되었고 그들의 먹을 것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호수아 이후 사사기 들어가게 되면 백성들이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으며 당연히 화제물과 이런 제물을 가져오지 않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삶이 곤궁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가 먹고 살아야겠다 하면서 그 약속의 땅을 떠나게 되는 이 총체적인 영적 침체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마음을 지녀야 될 것인가? 레위 지파에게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에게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은혜로 알아야 되겠고, 이 믿음 안에서 바로 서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반대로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땅을 허락했고 우리에게는 안 줬다, 이런 것만 생각하면 감사치도 못할 것이고, 또 반대로요. 다른 지파들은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너희 먹인다, 그런 마음도 바르지 않은 거죠. 물론 그들이 화목제물을 가져와서 레위 사람들의 양식이 되었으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땅을 분배받은 형제들은 그들의 수고와 섬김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그래서 함께 섬기고 참여하고 도와주고 라고 하는 것을 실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길이죠. 이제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건 어떤 형편에 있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면 노력을 하고 수고를 해서 얻을 수 있으면 얻어야죠. 우리가 합리적, 우리 변명과 핑계를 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러나 또 허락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으니까 그것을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레위 사람들은 양식이 없으니까 다른 형제들이 화목제물을 가져와야지만 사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의 부족함과 결핍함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는 그러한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이 너무 부유하고 풍성하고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겠죠. 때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니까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레위지파에게 주신 은총이요, 오늘 믿음의 성도들에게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시고 허락지 않으신 것도 또 때로 부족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것을 깊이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묵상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